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수요일 드래프트날 엘린이의 겁나 짧은 일기. 오늘의 수원 날씨 비오나 봄? 오늘은 드래프트 결과에 관심을 가져보라는 건지 예상치 못하게 우취돼버렸다. 우왕. 그래서 일 라운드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역시나 예상치 못하게 경기항공고 투수 양우진이 에로준이 됐다. 흉민이라던데 박준현은 미국 간다더라 하는 얘기가 있었을 때 엠팍 모의지명에서 전체 일 순위로 꼽히던 선수였을 만큼 실링이 높은 투수지만 팔꿈치 미세골절이 역까지 밀리게 만들었을 텐데 우린 이정용, 함덕주, 유영찬 등이 이 피로골절을 당했던 투수들이라 아마 잘 관리하고 고쳐나갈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는 거겠지? 암튼 작년 김영우를 득했을 때처럼 아니 이 선수가 우리 차례까지? 하는 행운도 함께한 것 같다. 이 라운드는 인천고 좌투수 박준성. 이 선수는 아까 내가 올렸던 엠팍 모의지명에서 우리 팀 일 라운드로 픽됐던 선수던데 나 사실 이번 드래프트에서 우리 일 라운드는 빼고 좌투수들만 싹싹 다 긁어모아보면 어떨까 생각도 했는데 이 라운드 상위 픽에서 픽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십 라운드 휘문고 박성진까지 딱 두 명뿐이었고 보면 사 라운드까지 강한 구위를 가진 실링 높은 투수들을 그리고 오 라운드에서 포수 한 명 챙기고 그 밑으론 우리 스카우트들의 스카우트 방법이 한 아마 때 성적보단 어느 특정 툴이나 어떤 요소를 딱 보고 픽하는 그런 게 작용을 했겠지 싶은 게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보지 못한 이름들이다. 올해도 역시 중하위 픽은 많이 못 들어본 이름들이 당연한 건가? 그럼 대한야구협회 사이트에서 이번에 뽑힌 우리 선수들 증명사진이나 한 명씩 찾아보고 끝내야겠다. 일 라운드는 경기항공고 우투수 양우진, 이 라운드는 인천고 좌투수 박준성, 삼 라운드는 부산고 우투수 우명현, 사 라운드는 제물포고 우투수 권우준, 오 라운드는 부산고 우투우타 포수 강민기, 육 라운드는 신안산대 우투좌타 내야수 주정환, 칠 라운드는 부산과학기술대 우투우타 외야수 박현우, 팔 라운드는 대구고 우투우타 내야수 이지백, 구 라운드는 배재고 우투수 윤영민, 십 라운드는 휘문고 좌투수 박성진, 십일 라운드는 부산과학기술대 우투수 김동현. 내년엔 이 중에 누가 또 갑툭을 해줄지 궁금해지네. 오늘은 퓨처스 경기도 죄다 우취됐고 내일은 아우 결국 더블헤더가 열리는데 일 차전 선발 투수는 치리노스와 소형준으로 발표됐다. 경기는 오후 세 시부터. 만약 오늘 매직 넘버가 줄어드는 기적이 생긴다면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엘린이의 일기 끝!
나가자 엘지 싸우자 엘지 이기자 엘지 멋쟁이 엘지 서울의 사나이 힘 있는 엘지 멋진 승부 잡혀 엘지 뜨거운 가슴으로 싸워 이기자. 하하하 나가자 엘지 싸우자 엘지 이기자 엘지 멋쟁이 엘지야.